얘네 그럼 교배는 어떻게 시켜요? 그럼 또 잡아와야 돼?
그럼 저 이 차 어디 멀리 데리고 가가지고 터트리고 올게요.
안 사서 까야 돼요?
저기요, 저 이 차 어디 멀리 데리고 가서 터트리고 올게요. <laughs> 증거인멸.
그러면 우유? 우유 하는 애들 2마리 정도만 더 할까요?
잠깐만.
우유가 걔는가? 양 같은 애들은 뭐 하는 애들이에요? 치즈인가?
양이요? 양 같은 애들은 그 특정한 뭐, 저 전기팩이나 그런 거 줘요.
아하.
증거인멸하라고.
그럼 아래를 하나 더 할까?
됐다.
좀 이거를 바꿀까요?
됐다. <laughs>
소랑 닭이랑 하는 데랑 전기랑 이런 거 하는 애들이랑 따로따로 할까?
저기요, 그 차 숨겨놓고 왔어요. 잠깐만, 설마 이거 쓰면 걸리나? 즉, 걸리네.
따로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하나 더 아래다가 잠깐만요.
그래도 잘 모르겠다.
네온을 내가 어디에 놨더라?
저기 아까 한 분 들어왔는데 그분 또 저 초대하시죠? 저 파티에.
응? 누구 게임해요?
네.
누구 들어오셨지?
누구 들어왔다고 뜬 것 같은데.
캠이 없는데 캠방을 언제부터 하냐고 물어보면 뭐라 해요.
캠.
캠이 없는 사람한테 캠방 하라고 없는 뭐라 해.
다시 한번
아, 근데 다 필요 없고 캠 없는 사람한테 캠방 언제 하냐고 그러면 뭐라 해. 바보야.
캠을 빨리 사라 이거겠죠 뭐. 어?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 방금 한 분 떨어진 것 같은데.
일단.
잠만, 잠만, 이거. <laughs> 잠만. 아, 저게 제일 위험 요소일 것 같은데. 샷건이라고요? 줘봐봐요. 써볼래요. 오우, 야. 오우. 혹시 다른 무기 없어요?
그래서 뒤에다 벽 세우고 물 갖다 긁으면 이렇게 물이 한 번에 주어지는구나.
오, 저, 탐난다, 되게. 저기요, 그거 되게 탐나요.
차박차박.
방금 그거 흙 뿌리는 거 제일 탐났는데. 오.
아, 그만 좀 해봐.
그거 흙 뿌리는 거 되게 갖고 싶다.
여기 렉 걸리잖아요. 오, 막 이게 잔디는 뿌리면 되는구나.
오우, 야.
렉 걸린다고.
<laughs>
컴퓨터 사주고 이씨 그러든가.
아, 왜 차라리 거기에서 개수만 몇 개 낮추면 되지 않나요? 한 개로 낮출 수 있어요?
응.
<laughs> 저기요? 와, 부럽네. 근데 그, 님이 그, 저 만드는 거 카페 있잖아요.
그 반대로 할까요?
그 님이 저거 만드는 방법 올려놨던 카페.
양이랑 아니, 소랑 닭이랑 같이 해도 되지 않을까? 아닌가? 아, 아예 다 따로따로 한 칸씩 하자고? 그래도 되고.
그거 어느 카페예요? 그, 테라리아랑 그 스타바운드 카페 거긴 아닐 것 같은데. 거기에요? 검색해봤는데 안 나와. 그건 뭐지? 어떻게 검색해야 돼? 무기 제작?
그럼 여기 제일 아래에 양하고
곰? 곰.
그리고 그 뭐지? 소랑 닭을 위쪽으로 올리는 게 왜냐면 어차피 음식 만드니까
스타바운드 자료 쪽에서 검색해야 되나? 아니다. 그냥 이렇게 전체에서 곰.
그 옆에 만드는 거 있어서.
공략?
오케이, 오케이, 콜.
아, 천사곰.
어, 이거 레온 없다.
없는데요? 전체 게시판 그걸로도 검색했는데 없어요.
흙도 모자라다. 잉스님 안녕.
천사곰 맞죠? 천사곰.
보자.
어, 스타바운드는 테라리아 카페 맞을 텐데. 뭐지? 그렇지. 저 주소인가요? 예, 거기 맞아요. 지금 제가 있는 곳.
이렇게 해놓고.
아, 거기 주소 맞는데?
와, 에러 났어요!